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드린다 드린다 오늘도 드린다. 중앙 아산 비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 드리면 되고, 즉석 예배 코로나 끝나고 드리면 되고, 그러다가 예수 믿으면 그렇게 영접하면 되고, 안 되는 게 어딨어. 다 드리면 되지. 아산중앙교회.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께서 기뻐하시고 자기 이름 기쁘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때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나를 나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 감사함 변화는 간구함의 아름다워 가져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께서 자기 이름 기쁘게 하시는도다. 지쳐 약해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나를 나를 높여주시네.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남의 기쁨을 감사함에 표현하니 간구함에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하나님 사랑 아름다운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남의 기쁨을 감사함에 표현하니 간구함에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의 기쁨을 감사함에 표현하니 간구함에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신약성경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육 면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고유의 명절 첫째 날부터 오늘 마지막까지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평일에 생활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믿음 생활 잘하며 영광 돌리는 우리 아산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언합니다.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말씀을 잘 선포하도록 이 시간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옆에 계신 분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삼 장 말씀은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골로새서 전반부는 일 장에서 이 장은 교리편입니다. 그리스도 생활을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까? 또한 골로새서 삼 장 사 장 말씀은 사도 바울이 신앙생활의 바른 생활의 규범. 오늘 특별히 골로새서 삼 장 말씀은 바울이 우리 신앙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하면 새 사람이 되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생각하며 새 사람을 입은 자, 따라서 하십시오. 새 사람을 입은 자. 새 사람을 입었다는 말은 첫째로 새 마음, 새 생명, 새 소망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오늘 제목의 말씀처럼 새 사람을 입은 자는 어떻게 생활하며 살아야 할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새 사람을 입으려면, 새 사람이 되려면, 다시 말하면 첫 번째 위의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일 절 말씀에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위의 것을 찾으라. 오늘 일 절 말씀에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위의 것을 생각하면 어느 것을 말합니까? 첫째로 위의 것을 찾으려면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다 하면서도 땅의 것을 우리는 갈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땅의 것은 아무 힘이 없고 잠깐이면 지나갑니다. 봄에 싹이 나서 여름에 꽃이 피고 가을에 추수를 하게 되면 지금처럼 겨울에 식물을 보십시오. 다 죽은 나무와 같잖아요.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렸을 때, 유년부 때, 초등부 때, 중등부 때, 고등부 때, 대학부 때, 청년부 때, 그때는 정말 패기가 왕성하고 영맨, 젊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장가를 가고 또한 장년부가 되고 또한 소망부가 되면, 다시 말하면 소망부란 어르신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정력도 다 지나가고 이제 이 세상을 어떻게 잘 떠나야 될까? 우리는 위의 것을 생각하면 위의 것은 무엇이냐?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시 말하면 천국과 지옥으로 두 가지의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고 믿음 생활을 잘한 사람은 천국에 가십니다. 그러나 믿지 않은 사람들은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은 능력이 있고 영원하다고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사 편 칠 절 말씀에 능력이 있고 영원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늘 사모하며 이 험한 세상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축복을 받으며 승리하며 사시기를 이 밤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땅의 지체를 죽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는 말은 세상적인 것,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우상숭배이니라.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분과 시기와 악의와 미움과 분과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오늘 골로새서 오 장 팔 절, 오 절 팔 절 말씀에 땅의 지체란 옛사람의 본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음란, 부정, 시기, 미움, 사욕, 악한 정욕, 탐심, 분, 악의, 훼방, 부끄러운 말 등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 세상을 살면서 위의 것을 생각하며 땅의 지체를 다 죽여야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묵상과 기도의 생활을 철저히 함으로 땅의 지체를 죽여 세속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며 날마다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사람들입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라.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오늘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 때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쫓는 삶이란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새롭게 우리 마음에 터득해 가는 삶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쫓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은 첫째로 거룩성입니다. 더러운 곳에 자꾸 저쪽 접촉을 하면 더러운 행위대로 하면서 우리의 삶의 행위가 더러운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착한 사람이 더러운 행위를 하는 사람과 같이 행동을 하게 되면 그 행동이 오염된다는 뜻이죠. 두 번째, 사랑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우리는 믿지 않은 자에게 과연 믿는 사람은 사랑이 많구나. 그러나 요즘 사람들이 미움, 질투, 시기, 교만이 많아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이 뭐 저래? 이런 사람들이 요즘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세 번째, 긍휼과 자비입니다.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고 존귀히 여기고 겸손하게 온유함으로 사랑을 해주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다섯 번째, 오래 참음입니다. 우리는 요즘 세상이 험해서 그런지 코로나가 지금 이 지구를 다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오래 참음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다 짜증내고 성질을 잘 내고 또한 관용과 용서가 없습니다. 요즘은.
또한 일곱 번째, 평강이 있을지언데 짜증이 나니까 화평과 평강이 온데간데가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새 사람이 되려면 네 번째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하게 내 마음에 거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할 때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항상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십육 절 말씀에 감사한 사람은 찬양이 절로 나옵니다. 그러나 미움, 질투, 시기, 원망, 불평 이런 사람들은 찬양이 온데간데 없습니다. 우리 아산중앙교회 성도님들과 친구들은 항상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처럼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섯 번째, 무엇을 하든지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밝아온 음력 구정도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이제 밝아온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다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의 대리자입니다. 우리는 곧 예수님의 증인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삶을 항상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도 맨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간구하며 기도할 때 내가 다 시행하리라. 얼마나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따라서 하십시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밝아온 이천이십이 년도는 형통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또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좋은 일이 있을 때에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친구 여러분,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도 위의 것을 찾고 땅의 지체를 죽이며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게 하며 무엇을 하든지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행하여 새 사람을 입은 자처럼 올 한 해 살아가시기를 이 밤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 마음속에 말씀을 풍성히 거하게 하시고